예, 권대욱티비입니다. 오늘 여의도 컨래드 호텔에 왔는데요. 우리 그 휴넷의 그 조영탁 대표, 그리고 조인 스타트업의 장영화 대표, 그리고 또 장영화 대표가 모시고 온 또 한 분의 그 스타트업, 이렇게 세 사람이 조찬 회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권대욱티비는 여러 의미 있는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연결의 힘을 믿습니다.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기업과 사람을 연결하고, 기업과 기업을 연결해서 보다 나은 시너지가 날 수 있도록 하는 일, 이것도 권대욱티비가 추구하는 그 방향입니다. 오늘 이 세 사람, 아, 네 사람이네요. 네 사람이 함께하는 조찬 모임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도 행복했으면 좋겠다. 구성원 모두가. 그런데 이제 현실을 뚜껑을 열어보면 <laughs> 그렇지 않잖아요. 네. 그 이상과 현실 사이의 갭이 항상 존재하는데 대표님께서도 어쨌든 구성원들이 거의 천 명가량으로 늘어나고 이런 과정에서 그 이상과 현실 사이의 갈등, 고민? 이게 여전히 오늘도 현재 진행형일 것 같은데요.
그 가장 컸던 게 가장 핵심이 직원 행복 최우선 원칙인데, 사실 이천십오 년쯤에 약간 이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 직원 행복 최우선 하니까 이게 자꾸 이렇게 안 돌아 잘 이렇게 삐걱거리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 그 직원한테 잘해주기 위해서 뭐 일종의 소원수지처럼 뭘 해주면 좋겠냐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 의자 바꿔주세요. 뭐, 어, 청정, 공청정이 달아주세요. 그래서 그게 이제 우리가 경영학에서 얘기하는 동기부여 요인 중에서 이색 요인이거든요. 그러니까 동기 요인은 뭐 긍정, 칭찬, 인정, 보수 뭐 이런 것들인데, 이거는 이제 급여, 복리 뭐 이런 것들인데 되게 원망스러운 거예요. 되게 우리 직원들이 왜 수준이 그것밖에 안 될까? 우리 직원들이 고차원적인 동기를 갖고 있어서 이제 내재적 보상, 외재적 보상 이렇게 하는데, 근데 우리, 우리 임원들 중에는 직원 행복 최우선하니까 안 좋은 것 같아. 직원 행복 최우선 얘기를 하지 말자. 근데 이제 항상 제가 보니까 좀 조금 나이를 들어보니까 이 갈등이 있거나 문제 생기면 되게 이제 밖으로 원인을 돌리잖아요.
네.
그걸 이제 나한테 원인을 돌리면 되게 차분해지고 편안해지고 답을 찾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건 직원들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잘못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두 가지 때문인데, 하나는 우리가 이제 행복도 기술이다, 행복도 연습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최인철 교수나 이런 분들. 행복도 연습해야 좋아진다.
근데 이제 그거 하나가 있었고, 두 번째는 직원 행복 최우선의 원칙이다 이렇게 하면, 하니까 이 행복에 대한 정의가 내려지지 않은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직원 행복 최우선이라 한 거는 그 인-, 사람의 인생을 책임져 주겠다는 게 아니고 일하는 일터에서의 직장에서의 행복을 말하는 건데, 그러니까 행복이 너무 주관적이다 보니까 다 생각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했던 게 그 사람 인생의 행복을 전적으로 회사에 책임져 주는 게 아니고 일터에서의 행복이어야 되니까 그럼 일터에서 행복이 뭔지를 객관적으로 정의를 하자. 같이.
네.
그래가지고 만든 게 이제 매직 플러스라는 거야. 설문조사 다 해가지고. 그래서 매직이 우리가 하는 일과 일의 의미, 사명, 목적, 요것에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다. 두 번째가 autonomy, 자율성, 참여와 자율, 내가 결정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G가 그로스, 성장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I가 임팩트라는 단어를 써서 물질적 보상도 있고 정신적 보상도 있고 긍정과 칭찬. 그리고 C가 이제 커넥트, 상하 동료들과의 어떤 관계나 배우는 거. 이렇게 정의를 먼저 했고, 두 번째는 이제 마치 회사가 행복을 가만, 자기는 가만히 있어도 던져준 것처럼 소극적으로 되는 거니까, 이 우리 객관적으로 정해진 행복을 회사에서 여러분들한테 전해주는 게 아니라 같이 노력해서 만들어가야 된다. 그렇게 이제 정의해서, 그러고 나니까 직원들도 이제 소극적이고 수동적으로 받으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자기도 이제 열심히 하려고 하고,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정확하게 이거다라고 해서 되게 많이 좋아졌고요. 심지어는 한 일 년쯤 더 있다가는 우리 회사에서는 모든 직원들을 행복하게 해주지 않는다. 그, 이런 직원들은 오히려 회사 다니는 게 불행해져야 된다. 첫 번째, 프리 라이더 한 사람, 지속적으로 저성과를 내는 사람, 냉소주의적인 사람, 에너지 뱀파이어,
에너지 엠파이어.
뭐 이런 다섯 가지 유형을 정리한 다음에, 이런 사람들은 아침에 눈 뜨면 회사 가기 싫어서 너무너무 불행하게 돼야 된다. 이런 사람 너무 행복하게 다니면 나머지 다른 사람 너무 불행해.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사람들을 응원해야 되니까 이 행복해야 될 구십 퍼센트의 사람과 불행해야 될 십 퍼센트 사람이 전 직원 워크샵에서 제가 발표를 해요.
바이러스, 바이러스. 네.
그래서 이러이러한 사람들은 불행해야 된다 해서 너무 불행해가지고 행복하게 바꾸든지 자기가, 아니면 나가든지 그렇게 해가지고 공개적으로
떠나든지. 맞아요. 했더니.
지금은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우리 회사가 그러니까 어느 회사가 다 냉소주의자는 보통 한 이십 퍼센트가 있어요.
네.
저희는 각종 설문조사를 많이 하기 때문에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이런 것들이. 근데 요즘은 이제 또, 아, 이 친구 냉소주의자는 하는 걸 다 알아요. 일 점 깔아버리니까 이게 냉소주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일 점짜리 좋고 십 점짜리 그러면 이제 나름대로 이제 선호가 뚜렷한 사람이에요. 이게 보면 다 알아요. 주관식도. 근데 지금은 오 퍼센트가 안 돼요. 삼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떨어졌어요. 굉장히 많이 좋아졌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못 풀던 그렇게 딜레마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실제 경영을 통해서 한 십오 년 동안 계속 풀었어요. 그래서 아, 이제 이상과 현실을 다 나름대로 매칭시킬 수 있다 라는 판단이 들어서 아까 행복한 경영대학을 통해서 이게 이제 우리뿐만이 아니라 이런 걸 만 개 정도 양성하자라고 해서 행복한 경영대학.
음, 새로 인수합병한 회사들은 멤버들도 신규 가족들이잖아요. 이런 팀들에게는 어떻게 가치를 전파를 하나요?
아, 힘들어요. <laughs> 많이 힘들고, 아, 요즘은 이제 회장님한테 말씀드렸는데, 요즘 선택과 집중을 좀 많이 해요.
다른 가치.
그래서 이제 기업교육 분야만 힘있어서 하고 나머지는 다 분사시키는데, 분사시키는 거, 이제 우리 철학과 가치만 좀 같이 하자고 이야기를 계속 대표들한테 하고 있고, 거의 모든 건 다 알아서 하라고. 일 년에 두 번만 미팅합니다.
음.
여름에 하반기 워크샵 두 시간, 한 사업별로 두 시간 정도 하고, 연말에 두 시간 정도 하고, 그러고 나서는 나는 여러분들 케어할 시간 없다.
음.
필요하면 언제든지 찾아와라.
음.
그래서 완전 다 자율로 주는.
근데 그게 뭐 우리 다 해보지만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은 사람이 아니고 하나의 가치잖아요. 우리가 가치를 따라가자 할 때 난 오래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그런 어떤 가치를 존속시키는 것이, 왜냐하면 가치라는 것이 대부분 우리나라 기업들에 보면 창업주, 대표, 이 사람들의 가치를 따라가는 경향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spin-out을 시켰을 때 그런 어떤 가치가 잘 유지되느냐, 이게 내가 보기엔 관건인데, 그러려면은 누구나 믿고 따르고 거기에 누구도 악용하지 않을 그런 어떤 가치가 필요하다. 난 그게 기업에서 굉장히 필요하다.
유지하는 게 되게 힘들고, 또 그 밖의 조직까지 유지하는 거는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그 어떤 규칙을 만들고 지금 그렇지 않고 손으로 하면은, 시스템이나 규칙이 없이 손으로 하면은 손만 너무 많이 가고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분사하면서 딱 두 번만 도와주겠다. 한 번은, 그러니까 자금이 떨어져 그러면 한 번은 도와주고, 육 개월 동안 도와주고, 육 개월 지났다 하면 그때 이제 구조조정 전제 조건을 도와주고, 그래서 딱 결정하고 이제 알아서 다 하시죠.
음. 음. 어떤 spin-out의 그 원칙이 있어요. 이렇게 휴넷이 어떤 지분을 가지고 있나요? 그래서?
그거는, 그것도 완전히 다 놨습니다.
아, 지분도 없어.
아, 지-, 아니, 지분이 있는데, 지분에 대한 욕심을 완전히 버려가지고, 그래서 이제 뭐, 뭐 완전히 그러니까 십 퍼센트 정도, 뭐, 그러니까 어떤 경우는 일, 이 퍼센트 투자한 경우도 있고, 그 이제 유니버스 관점에서 그걸 이제 투자해서 투기 투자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아, 욕심을 버렸다는 거야.
그러니까 피를 섞는 투자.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더 밀크라고 손재곤 기자, 거기 우리가 투자했거든요.
네, 잘 알죠. 네. 네.
거기는 이제 우리가 그 피만 섞는 투자.
음,
그래서 거기 컨텐츠 우리가 갖다 쓰고, 뭐 포럼도 같이 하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실리콘밸리에 이제 거점을 하나 마련한 거죠.
음, 음, 음,
그런 식으로 투자하는 경우도 있고, 어, 우리가 이제 퀴젠이라고 여기는 이십칠 퍼센트 투자를 했고, 또 백 퍼센트 자회사도 있고, 뭐 칠십 퍼센트도 있고,
음. 지금 그러면 어쨌든 spin-out 된 거, 그 다음에 피를 섞은 거, 자회사 합쳐서 몇 개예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몰라요.
네, 잘 모르겠어요. 별로 뭐 신경 안 썼어요. 근데 저는 이제 작년까지는 전체를 신경 썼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휴넷에만 신경 써요. 어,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 깊이가 완전히 달라지고, 회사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래서, 어, 그래서 지금 휴넷의 그 코어, 어, 저 선택과 집중인데, 그 코어를 어떻게 지금 발전시키려고?
네, 코어에 집중하기로. 지금 우리가 기업교육 이러닝 분야는 독보적으로 지금 일 위를 하고 있거든요. 올해 이제 우리가 천억을 하는데, 멀캠이 사백억을 해요. 그 기업교육 쪽에서, 기업교육 분야에서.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십 대 사로 멀티캠보다 삼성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삼성을 이기는 경우가 많지 않은데 우리가 십 대 사로 이기는데 점점 더 쏠리거든요, 우리한테. 그러니까 이제 근데 문제는 그래서 한때 되게 좋아해, 좋아했어요. 이제 멀캠 완전히 이겼다고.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시장이 성숙된 거예요.
음,
굉장히 위험한 거잖아요. 이제 올해부터 계속 이제 위험하다. 이게 대신 이제 오프라인 시장은 되게 크거든요.
음,
이제 오프라인 시장이 완전 레드오션이에요. 완전 레드오션.
맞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그대로 들어가면, 어, 진입해서 넓혀가는 것도 어렵고, 넓힌다 해도 레드오션이기 때문에 요 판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요 판을 온라인하고 오프라인하고 완전히 섞, 섞고 있어요. 이 오프라인 교육을 온라인, 오프라인 완전히 섞는 작업을 하고 있어서, 그걸 우리 이제 하이브리드 러닝이라는 이런 걸 우리가 이제 만들어서 이렇게 완전히 섞, 섞거든요. 섞어서 지금 거기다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어서, 섞으면 시장이 훨씬 크니까 우리가 들어가고, 섞으면서 수익성도 되게 좋아지고요. 경쟁자들이 못 들어오는 구조, 그러니까 나쁜 건 독점제를 이제 <laughs> 이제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거의 이제 진도가 잘 나가고 있고요. 제가 요즘 관심 갖고 있는 거는 임원 시장이에요. 임원 시장.
임원.
임원.
네, 임원교육 시장.
임원, 임원 전체, 임원의 전체 시장을 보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만 번째 기업, 만 번째 기업 있잖아요. 만들, 순서 만들.
네.
매출이 얼마일 것 같아요?
만 번째. 만 번째면, 만 번째면 그래도 천억 이상 돼야 될 것 같은데.
그 한 육, 오, 육 년 전에 그때 봤을 때 만 번째 기업이 백이십억 됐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충격을.
아, 어,
만 번째 기업 안에 삼 대 재벌들이 다 백 개씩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 삼, 삼천 개, 그 다음 중견기업도 또 한 오십 개, 삼십 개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중견 재벌들 이상으로 빼면 얼마 안 되잖아요.
네.
이게 백이십억, 백, 그밖에 안 돼가지고, 야, 우리나라 기업 생태계 정말 취약하다. 그래가지고 이제 몇 년 놨었거든요. 작년에 보니까 삼백칠십억인가 올라왔어요.
오,
일 년 오십억씩 올라와요. 굉장히 튼튼해져요. 그래서 이제 이런 추세를 보면은 이천삼십 년이 되면 만 번째 기업이 거의 천억에 육박하지 않겠냐. 저는 천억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천억 정도 되면 어느 정도 회사 모습을 갖췄다.
네.
만 번째, 그러면 이제 삼십 년에 만 번째 기업이 천억이 된다고 가정하고, 어, 만 번째 기업의 임원들 몇 명이 될 것 같아요? 이 만, 만 번째 기업을.
만원, 만번째 기업 임원.
그냥 생각해보면, 그거는 통계는 안 나와 있는데,
네.
통계는 백 대 기업 임원이 만 칠천 명이에요. 이십일 년 기준으로.
어, 저희 미역국 어느 여기 두 명이요.
백 대 기업의 저 임원 총수가 만 칠천 명이다.
임원 총수 만 칠천 명. 평균 백칠십 명 정도. 그래서 제가 이제 가만히 계산해 보니까, 만 번째 기업이면, 음, 합쳐서 남지 평균 열 명 정도 된다 치면, 한 삼십만 명 정도 될 것 같아요. 임원이 삼십만 명.
네.
삼십만 명의 좋은 프로그램만 있으면 천만 원씩은 쓸 것 같아요.
네.
오케이.
그러면 삼 조 시장이에요. 삼 조 시장.
우와.
근데 이거를 시장으로 보고 제대로 접근한,
베네딕트 어디로 드릴까요?
그렇죠.
제대로 접근한 사업자가 없어요.
그, 제가 변호사 그만두고 잠시 일했던 곳이 아이지엠이에요.
타바스코 소스
아이지엠, 네, 봤어요.
네. 제가 저 교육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협상 교육, 그걸 이제 제가 딱 찍고, 처음에 제가 apply를 먼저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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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의를 하셨죠. 음, 음,
그래서 거기서는 변호사 자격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제 발로 들어오니까 <laughs> 오케이 해서 이제 합류했고, 제가 일했을 때가 딱 아이지엠 전성기, 협상 교육으로.
음, 음, 정상적에서, 어, 음, 한 십육 년 뭐 이렇게.
예. 근데 이제 뭐 아시다시피 이제 아이지엠이 메가넷에 인수되고 최근에 온오프라인으로 섞어서 다시 하이브리드하게 이제 전환해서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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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흥미롭게 지금 지켜보고 있었어요.
음, 음, 저희는 이제 온라인 중심이었던 회사에서 가는 거고요.
네.
거기는 오프라인 중심에서 이제 온라인 가는 건데, 결국은 섞일 수밖에 없어요. 훨씬 효과적이니까.
섞일 수밖에 없고요.
음.
교육이라는 게 지식 전달은 온라인으로 충분히 가능하죠.
네, 네.
그래서 이제 플립 러닝이 효과적인 이유이기도 하고, 근데 이제 지식을 한번 듣는다고 해서 그게 이해가 되는 게 아니고 그걸 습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걸 혼자서 하기 너무 어렵다.
플립 러닝, 예. 음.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워크샵도 필요하고, 요즘 워크플로우 러닝이라고 해서 이제 현장에서 적용해보고 하는 이런 것들까지 하려면 기술이 들어가야 되니까, 저희가 이제 그거, 그건 거의 세계 최초로 하이브리드 러닝이라는 단어, 하이브리드 러닝은 미국에 쓰고는 있는데, 어떻게 쓰냐면 줌 하면서 멀리 있는 사람과 같이 하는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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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줌 앞에 몇 명, 현역 앞에다 그 오프라인 해놓고 외부에 있는 사람들까지 같이 강의 듣는 걸 이제 하이브리드라고 하는데, 우리는 이제 하이브리드를 세 가지로 섞어서, 그러니까 이제 아, 온라인 오프라인 섞는 거, 그러니까 오프라인에서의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는 거, 뭐 전자칠판부터 시작해서 각종 툴 활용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아까 플립 러닝 같은 형식, 그다음 워크플로우 러닝까지 사전 진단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다 연결시키는 거, journey 형태로 그런 것들을 통합해서 이제 하이브리드로 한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이 기업교육 그 임원 시장이 너무 큰데, 지금 원래 세리씨이오가 좀 상당히 잘했었고, 아이지엠이 상당히 잘했다가 이제 여러 가지 가버넌스 이슈나 이것 때문에 이제 사실상 무너지고 이제 조금 다시 회복하는 단계인데, 아예 요거를 좀 제대로 된 사업으로 해서 원점을 다시 지금 갖고 있고, 그 사업을 제가 직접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굉장히 지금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활력이 지금.
어.
지난번 터드골 성막스쿨의 스피커로 오셨던 조인 스타트업의 장영화 대표, 그리고 오늘 처음 만났던 미디어 스타트업 어피티의 박진영 대표가 주로 묻고, 뭐 저도 물었습니다만, 그리고 휴넷의 조영탁 대표가 대답하는 형식으로 이루어졌던 오늘의 조찬간담회는 많은 시사점을 던져주었습니다. 행복 경영의 본질, 그리고 행복경영대학, 그리고 또 엠앤에이의 철학, 그리고 향후 한국 기업 교육의 전망, 이런 주제가 심도 있게 다뤄졌습니다. 교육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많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제일 부 마칩니다. 제이 부 기대해 주십시오. 권대욱티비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